안녕하세요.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. 이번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꿈꾸는, 특히 저도 자주 사는 로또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까 합니다. 미국에는 파워볼이라 그래서 우리나라 로또와 같은 그런 복권이 있는데요. 역사상 네 번째로 가장 큰 당첨금이 나왔습니다. 무려 우리 한화로 1조 8천억 원에 달하고요. 세금을 제외해도 약 5,800억에 달하는 당첨 수령자가 나왔는데 40대 중반이고요. 약 17살 때 미국으로 이민 온, 즉 동남아 라오스 출신의 이민자로 밝혀졌습니다. 안타깝게도 약 8년 전에 암 진단을 받고 항암 투병 중인데, 이는 인터뷰 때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. 본인을 위해서 좋은 의사를 찾고 싶다. 그리고 죽기 전에 이 돈을 다 쓰고 죽을지 모르겠다. 참 정말 돈이라는 게 약 어느 날 갑자기 <laughs> 5,800억이 떨어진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삶을 살 것인가, 그런 생각도 가끔씩 해보게 하기도 하고요. 그 당첨금 수령을 못하고 자신이 당첨됐는지도 모르고 죽어간 사람도 분명히 있고, 아니면 생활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동시에 이 당첨금으로 인해서 삶이 더 불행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. 실제 1등 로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당첨자들을 보면 마약이라든지 더 큰 쾌락을 추구하다가 재산을 수백억, 수천억을 다 탕진하는 경우가 많아서 돈이 많고 적음에 이게 삶의 행복이 결코 좌우되지는 않구나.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뭐다? 뭔가를 실행해야, 실천해야지만이 바뀐다는 거예요. 로또도 사지 않으면, 그리고 내가 샀더라도 당첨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지 않으면, 동시에 또 언젠가는 또 당첨될 거야 라는 그러한 긍정과 희망의 이러한 그런 사고를 가지고 살 수 있게 스스로 하는 것. 저는 이러한 것들이 다 결국에는 하나씩 하나씩 하루하루 순간 수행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그 가장 기본은 채소과일식으로 좀 시작을 하셔라 라고 메시지를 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현재 내 상황이 어떻든 간에 일단은 돈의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. 거기서부터 인식 전환을 해서 이 소비 경쟁, 계속 뭔가 사게 만들고 남과 비교하게 하고 내 자녀들을 다른 자녀, 그리고 내 부모를 다른 부모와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것들 중에 정말 필요한 것에 내가 소비를 하고 있는지, 그 중에서도 먹는 것을 불필요한 걸 떠나서 몸에 나쁜 것을 사서 먹게 하고 있진 않는지, 그러한 것들을 한 번쯤 이 로또 당첨 소식으로 인해서 생각해 보시고, 현재 살아있음이 얼마나 감사하고 내가 죽는다면 어떻게 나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보낼 것인가, 그리고 한 번쯤은 이 수백억, 수천억이 되면 나는 과연 주위와 어떻게 나누고 살 것인가. 결국엔 주위와 나누고 살 때 가장 행복하거든요. 그리고 내가 가진 게 없을 때, 무소유의 삶을 살 때, 그 집착과 그 강박에서 벗어날 때 결국에 행복할 수 있다. 완치 비만의 핵심 메시지도 그와 다르지 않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